안녕하세요. <laughs> 벤탄시장 참 아름다운 여성들이 많네요. <laughs> 자, 오늘은 어디를 가볼 거냐면, 오늘은 관광지가 아니라 여행 오셨을 경우 만약에 핸드폰 액정이 깨졌다, 아니면 핸드폰이 고장이 났다, 이런 경우 참 난감하잖아요. 핸드폰으로 요즘 다 여행 일정이나 계획이나 검색을 해야 되는데 그게 참 안 되실 경우 참 난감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이 고장났을 경우 물론 삼성전자 서비스나 애플전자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것도 맞는데, 한국에서 보험이나 핸드폰 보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걸 다 가입을 하시고 하실 건데, 여기서는 한국에서 보험을 가입을 하셨더라 한들 그게 적용이 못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가셔도 원가 그대로 다 주셔야 되거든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이렇게 가시는 것보다는 사설 핸드폰 매장 수리점을 가셔서 수리를 받으신 경우도 종종 있고, 물론 저도 여기서 살면서 삼성전자 이런 그 핸드폰 보험이 없기 때문에 사설 수리점을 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그렇게 많이 이용하세요. 물론 보증 수리는 안 되죠. <laughs> 제가 오늘 제 핸드폰이 배터리 수명이 다 돼가지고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아요. 그래서 그거를 수리할 겸 해서 그쪽 가서 금액이나 액정 수리 비용, 그리고 배터리 수리 비용 그런 거 한번 알아보고 소개해드리는 영상 찍어 드릴게요. 그럼 함께 같이 가보시죠. 여기서 벤탄시장에서 수리점이 아주 많아요. 아주 많기 때문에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서 한 400m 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걸어가려고요. 그냥 걸어가다가 본 건데, 그 베트남 사람들은 구정 명절 때는 이렇게 그 나무를 사요. 이게 무슨 어떤 의미인지는 저도 자세히 모르겠어요. 나중에 찾아가지고 제가 자막으로 놔둘게요. 이렇게 나무를 많이 팔아요.
길거리에서 꼭 촬영할 때는 핸드폰이나 이런 걸 꼭 손에 딱 쥐고 있어야 돼요. 아니면 오토바이로 한순간에 없어집니다. 여기가 수리 매장인데 여기 들어가서 배터리 교체하고 액정 교체하는 거 비용 한번 물어볼게요. 야,
Có sớm, có sớm. Can I help you?
네이시아 그 배터리 change.
Change battery.
야, 야.
Sorry, nó 20 Ultra.
아, 노트 갤럭시 노트 20?
Nó 20 Ultra. Giá pin.
Where from? 한국. 한국. 네. 2만원 든대, 2만원.
Cô đợi con chút nha cô.
Hay là mua lại cái này 5
보조 배터리도 팔고.
Cái này của hãng nào?
This is for repair.
Yeah.
I'm looking for wireless earphone. Wireless earphone.
Oh.
Earphone.
아, 여기 부속을 이렇게 팔구나.
Anh lấy cách sạc cũ mình lấy lại không? Lấy em vứt luôn nha.
야.
Đơ đơ chậm chậm không à. Giờ thì nó lại cũng được.
Màn là 6 triệu.
6 triệu?
6 triệu.
야, 오케이. 야.
Ờ.
네.
Tính tiền dưới tính tiền.
Tính tiền ở đâu?
Dạ.
Union.
Mình cho hỗ trợ gì anh ơi?
Ép ăn máy tính. Cái lo nó không nghe.
Excuse me, here.
Có đem ra đây kiểm tra hết là nói cái lo.
Dạ,
Info.
Chứ không phải lo anh ơi. Ví dụ anh thay này bảo hành 6 tháng cái ra lại đâu có bảo
세팅.
Không có đũa Nam phải ăn đĩa.
hành, giảm chi phí cái phần tặng.
Ủa Ram Samsung là ở đâu ba Định?
Samsung
Bỏ màn xuống nha anh Thịnh ơi.
Hả? Mình làm rơi rớt.
Để đâu?
Ý là
Để
trong cái thời gian nó bảo hành.
Anh.
Trong thời gian bảo hành.
Ủa này là DR5 mà che 3.200.
DR5
Mà cái này cái Samsung kỳ lắm.
Trong đó đó.
Đây nè, đây nè.
Dạ, nếu mà chập chờn thì
미킴짜. 지금 이런 건 다 했어요. 핸드폰 배터리 교체하고 메모리 사고. 핸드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 교체를 하고, 그 다음 제가 지금 컴퓨터 메모리 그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까 메모리가 너무 느려요 지금. 뭐 10분짜리 영상 디버깅 하는데 한 시간이 걸리니까 <laughs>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 메모리 하나 더 끼워보고 어떻게 컴퓨터를 바꾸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일단 메모리 한번 3만원 주고 샀는데 한번 오늘 가게에서 한번 끼워보고요. 그리고 외장 하드를 좀 하고 하나 개 사고 싶은데 옆에 가전 매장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옆에 가전 매장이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How can I help you?
Yeah.
Memory card?
Yeah, no.
Ổ cứng gắn ngoài. Đừng có cái ổ cứng. This from your country?
No. Yeah.
Korea? Samsung?
<laughs> 외장 하드가 팔긴 파는데 너무 비싸네요. 이게 250만 동, 1테라 250만 동. 생각했던 거, 물론 지금 얼핏 한국 돈으로 그게 얼마인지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는, 일단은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는 너무 비싸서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야겠어요. 외장하드는. 그리고 메이커도 알 수가 없는 거를 250만 원 주고 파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나마 메이커 값은 하니까 다른 거 사면. 그래서 일단은 외장 하드를 안 샀습니다. 일단은 오늘 주 촬영 목적, 핸드폰 이거 교체, 배터리 교체하는 거 일단은 50만 동, 아 45,000동, 45,000동. 그리고 액정 깨졌을 경우 사설입니다. 여기 삼성 매장이 아니에요. 사설입니다. 사설 매장에서는 60만 동, 그러니까 한 3만원 에서 35,000원 액정 교체 비용. 삼성 노트 20 기준입니다. 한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단 이게 정품이 아니에요. 배터리도 그렇고 사제품이에요. 사제품으로 교체하시는 금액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터리도 지금 모르겠어요. 배터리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집에서. 체크를 해보고, 여기는 폐 배터리까지 같이 줘요. 같이 주기 때문에 뭐 그렇게, 그리고 수리하는 거를 다 보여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여행 오셔가지고 핸드폰 뭐 파손되거나 하시면 사설 수리업체 이용하셔도 가능할 것 같아요. 물론 삼성전자 서비스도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거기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좀 구독 좀 해주세요. 그럼 바이바이.